첫 방송 출연.
맨 처음에는
긴장 풀고 이게 보면 심, 심박수 나오는 거 아이가?
아니, 시험도 나오긴 하는데.
터지는 거 아이가?
백 이하.
<laughs>
오늘은 특별 게스트를 모신다고 했었었는데 남자분이셨네요, 형님.
특별히 모시지 않는 남자랍니다.
누 특별히 예, 특, 나이는 어떻게 되시죠?
첫 여행지로 이제 인도와 네팔을 갔었는데,
전 인도에서 오신 줄 알았어요.
<laughs>
예.
나마스테.
예.
예.
<laughs> 예.
네, 안녕하세요. 여행자들의 이야기, 여행자들끼리 나누는 잡담, 여행 잡담, 여담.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금 특별 게스트 소개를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반갑습니다. 그렇죠. 예, 특별히 모셔왔습니다. 예, 부산에서 올라온 정광석 군.
예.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저는 구 년 전쯤이죠. 학생 때 친구와 이제 인도와 네팔을 장기 여행 다녀왔고요.
구 년 전 학생 때.
네, 예, 대략 약 한 이 년 전쯤에는 제가 이제 퇴사를 하고 또 한 동남아 쪽을 약간 장기 여행을
아, 죄송합니다, 형님. 예. <laughs> 예. 퇴사. 반갑습니다.
네.
먼저 반갑습니다만 벌써 한 세 번 한 것 같은데.
그렇죠. 예, 많이 반갑네요.
그러면 간단하게 혹시 어디 어디 기억에 남는 데를 어디를 가셨는지?
어, 저는 <clears throat> 이제 첫 여행지로 이제 인도와 네팔을 갔었는데,
인도.
아,
인도도 좋긴 좋습니다만 제 스타일은 아니었던 걸로 그냥 예, 인도 좀 힘들었었죠.
인도가 호불호가 참 많이 많이 나뉘더라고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인,
좋아하는 사람은 정말 좋아하지만 싫어하는 사람은 되게 싫어하는.
예, 정말 싫어하는. 예. 인도 어땠어? 그러면 어, 그냥 그랬어는 없어요.
네, 그냥 그랬어요.
<laughs> 좋거나 나쁘거나 둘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어느 한 분이 친구랑 같이 인도에 왔었는데 한 친구는 너무 좋아서 계속 머물렀는데 한 친구는 입국한 날 너무 싫어서 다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예. 음. <laughs> 아, 그런 분 저도 몇 번 만났어요. 인도 여행하면서.
아,
형님도 인도 여행 갔다 오시지 않았어요?
저도 인도 여행을 짧게, 짧고 굵게 갔다 왔죠.
짧고 굵게.
예, 저는 짧고 굵게 갔다 왔는데, 저는 독특하게 인도가 좋고 싫다기보다 그냥 묘한 곳이라는 느낌.
예. 인도는 묘한 곳?
예, 저는, 예,
불편하면서도 편하고 약간
약간 뭐랄까, 나쁜 남자의 매력이라고 해야 되나? 분명히 이게, 하, 이 뭐, 정말 평화롭거나, 뭐 정말 마음에 안심, 이런 느낌 아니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 매력은 있는.
어, 오늘 여행 주제도 여행 숙소나 그런 거에 관련돼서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었는데 다들 인도 갔다 오셨으면 숙소, 여행자들이 이제 하룻밤을 지내고 또 어떻게 보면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행자에 대한 숙소에 대해서도 한번 오늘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렇죠. 예, 뭐,
여행자들의 숙소.
일단 숙소를 나눌 수 있는 가장 큰 기준이 뭐, 뭐가 있나요?
그냥 뭐 단순하게 보면 뭐, 뭐 호텔, 뭐 모텔, 게스트하우스, 어, 왜 갑자기 왜 웃으시죠?
예. 게, <laughs> 게스트하우스.
예, 어, 게스트하우스, 뭐 그다음에 예, 호스텔, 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모텔을 발음하실 때 약간 너무 중저음이었어요. 모텔. 약간,
눈빛이 또 이상했어요.
아,
예, 눈빛이 뭐 느꼈죠?
눈빛도.
저만 느낀 거 아니죠?
예.
<laughs> 어, 그런 것도 갑자기 웃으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또 몰아가나요? 또.
근데요.
잘 안 가본 곳이라서.
아, 예.
저 여행 다니다 보면 사실 예, 뭐 호텔 아니면 게스트하우스, 뭐 호스텔 이런 이 정도죠.
예. 어, 음, 크게 나누면 개인실, 다인실, 그거죠.
예. 사실 그렇게도 나눌 수 있죠.
그러면 개인적으로 약간 여행을 할 때 개인실보다는 다인실을 조금 추- 원하시는 그런 편인가요?
그렇죠. 처음에는 이제 제가 조금 이제 낯도 가리고 이제 그 낯선 사람들과의 어떤 공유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불편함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경비 때문에 그 다인실을 이용하게 되었는데
음.
어떤 매력을 느꼈어요?
저는 좀 놀랐던 게 이제 이제 외국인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냥 지나가다가 이제 눈빛을 마주칠 때가 있잖아요. 근데 눈을 마주쳤는데 그냥 hi 하고 하고 지나가는 거더라고요.
아, 하이! 아, 그때 맞아요.
네. 그렇죠. 한국 같은 경우였다면 그런 이제 눈빛 마주치고 그냥 뭐
그렇죠.
어색하죠?
어색하죠.
요즘은, 아유,
어색하고 해.
눈빛을 안 마주치죠.
아침부터 왜,
그렇죠.
그냥 예.
예.
아침부터 괜히 눈빛을 마주쳐가지고 제가 <laughs>
시선 예. 예. 항상 시선을 아래로 깔고 있죠. 그냥. 예.
혼자가 아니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여러 사람과 인사를 하고 얘기를 나눌 수 있다는 점에서 다인실을 지금 형님께서는 약간,
그런데 아까 본인 성격은 좀 낯을 가리고 한다고 했는데 다인실이 불편하진 않으셨어요?
지나다 보니까 그게 익숙해지고 또 그런 이제 노출되는 상황이 크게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음, 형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제 개인실과 다인실, 여행지 숙소를 선택할 때 어떤 면이 좀 더,
예. 처음 여행 나갔을 때는 좀 두려움이 크다 보니 개인실 위주로 조금 잡다가 장기 여행했을 때는 도미토리 저도 약간 비용적인, 예, 비용적인 문제 때문에 다인실을 더 많이 이용을 했죠.
음, 다인실로.
그래서 다인실을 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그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는 것도 재밌고 뭐 그러다 보니까 좋았는데 좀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음,
저는 엄청난 충격을 받은 에피소드가 있죠.
아, 다인실을, 다인실을 쓸 때 충격, 아, 다인실을 쓸 때 받는 문화 충격이라면 뭐 어떤 얘기죠?
예, 문화 충격을 받았어요. 캄보디아에서 예, 제 친구랑 이제 캄보디아에 이제 그 게스트하우스, 아, 게스트하우스가 이제 도미토리를 이용을 했는데 거기가 이십 명 이상이 들어가는 방이었어요.
예. 아, 야, 많은 데다.
밤에 이제 잘 자고 있었죠.
밤에 잘 자고 있었을 때,
잘 자고 있었는데,
밤에
다인실에서의 문화 충격. 밤에 잘 자고 있었을 때, 어, 예.
예.
조금 예측이 되는데요.
예, 저도
<laughs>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약간 잠자리가 예민한 편이라서 사실 그래서 저는 또 약간 도미토리가 조금은 불편한 점은 조금 있었지만 그래도 여행이라는 그런 기분에 감안하고 이제 좀 자는데 갑자기 옆에서 뭔가 이게 소음이 들리더라고요.
그, 아, 예, 예, 예. 음,
바깥에서 들리는 소음인가 했더니
뭐, 아무런 말은 안 하지만 지금 다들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 맞죠? <laughs> 지금 제가, 예, 예.
맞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이 층 침대를 쓰고 이 층에 있었는데 제 바로 옆에 있는 이 층 침대에서
예.
야, 저는 그렇게 세상 격렬한, 예, 애정 행각의 그런, 예, 사운드들이, 예, 사운드들이 제 귀에 진짜
아, 분명 이 층 침대인데 <laughs>
음.
때려 박더라고요. 제 귀를. 아, 정말 뭔가 싶어 깜짝 놀라서 깼죠.
가만히 계셨어요, 그걸.
그러니까 끝날 줄을 모르더라고요. 얘는. 아, 저
낯이 뜨겁나 걔네들은.
<laughs> 어, 문화 충격이니까.
꽤 길, 예, 저 한, 한 십 분 정도 그냥 참았어요. 저 그냥. 아, 그래. 참 세상에 별의별 사람들이 있구나. 좀 길더라고요. 그래서,
즐기시진 않으셨나요?
아니, 약간 일부러 십 분 정도는 기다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즐기진 않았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저도 짜증을 냈죠. 들릴 정도로. 아, 하면서 이렇게. 그래서 엄청 짜증내니까, 어, 이쪽 애들이 약간 이제, 예, 그 사람들이 어디론가 갔어요.
눈치를. 아, 갔, 다행이네.
예.
갔으면 뭐지?
예, 가더라고요. 아, 이제 좀 괜찮구나 했는데, 제 자리가, 그러니까 제 자리 바로 맞은편이 또 욕실이에요. 근데 또 욕실, 욕실 가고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이어지더라고요, 욕실에서.
아, 씨. 음.
근데 또 욕실 특유의 그 에코 사운드 있잖아요.
아,
그죠. 밀폐된 공간. <laughs> 아, 더 크게.
야, 울리더라고, 그게 또. 예, 트라우마가 좀 길었고, 그 뒤로 친구하고 있는 동안에는 개인실 또는 사인실.
개인실을.
예.
네, 형님 나이도 있으시고 또 그러니까 개인실로 바꾸신 것 같아 보이는데.
아, 저 아직까지 저는 젊습니다.
<laughs>
사실 다인실 있다 보면 뭐 소지품들에 대한 그런 보안도 좀 문제가 있잖아요.
아, 그죠, 그죠.
그런 건 없어서 인엽 씨 같은 경우는 충분히 있었을 것 같은데.
그죠. 저는 일단은 장기 여행자보다 보니까 짐이 많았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 뭐 개인적인 성향으로는 저는 젊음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네.
다인실이었습니다. 무조건 막 십사 인실, 십오 인실, 십팔 인실 막 그런 데 다 들어가서 살고 그랬었었는데.
예, 저도 젊다 보니까 한창 예, 도미토리. 예, 지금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아, 늦으신 것 같은데 약간 지금.
예.
음.
그래도 아직 외모는 그래도 삼십 대 초반이시죠.
그렇게 잠시 그렇게 말하면 갑자기 제 나이가 노출이 되는.
나이도 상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십 대 후반으로 밀고 계시는데 말했듯이 이게 다인실이 사람들을 만나고 그런 거는 되게 좋은데
예, 아, 예. 외모는 외모.
네.
또 무시 못하죠. 짐 없어지고 옷 없어지고 속옷 잃어버려요.
그렇죠. 예. 어, 예.
속옷. 속옷이 없어져요. 속옷이. 분명히 빨래를 하고 침대에 넣어놨는데 내 속옷 없어져. 그 스판 드로즈 그거 비싼 거 아디다스 그런 건데.
그 더러운 걸 아니네요.
아니 깨끗해요. 제, 제 속옷 깨끗해요.
아, 빤, 빤 거죠.
예, 빤
아, 예. 아.
그, 그 가져가는 사람의 취향도 좀 독특하네요.
예.
입고 있는 게 사라지진 않았어요.
입고 있는 게 사라지려면 어떻게 해야 입고 있는 게 사라지는.
네, 다행이네요.
속옷도 없어지고 그런 문제점이 조금 있죠?
이게 또 분실을 하게 되면 그 분실에 대한 마음이 많이 남아가지고 여행하는데도 많이 그렇죠.
아, 계속 가. 계속. 그래서 제가 속옷 잃어버린 뒤로 속옷을 잘 안 빨아 입었어요. 빨면 또 잃어버릴까봐.
아, 이렇게 또,
예. <laughs> 제가 더러워서 안 빨아 입었던 게 아니에요.
예.
잃어버릴까봐. 속옷도 얼마 없는데.
그렇죠. 외모도 이런데 진짜 더러우면 사람 안 만나요.
예. 그죠, 그죠.
그래.
예. 예.
아니면 다인실도 다인실인데 한 네 명? 맘 맞는 친구들끼리 이렇게 싱글룸이나 더블룸 이렇게 쉐어해가지고 쓰는 거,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개인룸 쓰는 것도 되게 추천드려요.
그렇죠. 재밌죠. 그러면 정말 정말 재밌죠.
그죠? 술 파티예요. <laughs> 매일 밤이 술 파티예요.
예. 아, 그렇죠.
이 다인실은 모이기에 약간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너무 많다 보니까
맞아요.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사람들이.
육 인실도 괜찮아요. 육 인실이면 모르는 사람들도 조금씩 끼거든요. 그럼 같이 어울려서 술 파티를, 그러면 괜히 또 서로 술 대결이 들어가요.
음, 맞아요, 맞아요. 아, 젊으신데요, 되게.
체력전이 들어가고.
<laughs> 술 대결도 하시고.
아니, 당연히 젊다니까요. 다, 다, 다 같은 또래예요.
다이다이. <laughs>
또 우리 멤버들도 꽤나 약간 다 한꽃부, 아, 한꽃부라고 하니까, 예.
한코프는 뭐죠? 저 사투리 같은데
표준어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예.
한코프?
아예 사투리입니다.
예, 예.
그냥. 예, 사투리입니다. 예, 절대 뭐 나이 들어서 하는 이야기는 아니고.